예, 안녕하십니까. 시편 사 편입니다. 라메나제아. 예, 메나제아는요, 나짜에 메가 붙어서 피엘 어, 분사형이죠. 아, 나짜는요, 아, 리드하다, 아, 아, 그, overseer하다, 그러니까, 그리고 지휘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가 짱이야 이런 뜻이에요. 나짜, 나가 짱이야. 그래서 나짜, 그래서 나짜가 메나짜가 이제 지휘자, 예, 성가대에서 지휘자 선생님을 메나짜라고 해야 돼요. 메나짜, 예, 메나짜 이름 좋죠. 메나짜. 비 네기노트, 네기노트. 아, 네기노트는요, 이게 string instrument 현악기예요. 그래서 네기나, 내가 기나, 예, 기나, 길잖아요. 그렇죠? 현악기는 기니까 내가 기나, 네, 기나, 내가 기나. 그래서 아, 메 네기노트, 트는 이제 복수형 의미죠. 그래서 네기노트 현악기들로 어, 메나제아가 하는 어, 미즈모르. 미즈모르는 아, 시편이에요. 시편. 미즈모르, 미즈모르 레 다비드, 다윗의, 다윗의 미즈모르다. 예. 어, 자, 시작할게요. 베카르이, 베는 전치사죠. 카르이는 내가 부를 때, 예. 카, 내가 카라, 카라는 부르다죠. 카라. 근데 이제 이가 요드가 붙어서 내가가 됐죠. 그래서 어, 부정사형이잖아요. 그렇죠? 어, 베카르이 내가 부를 때에 안네니, 안네니, 안, 아나는 듣다죠. 듣다인데 명령형이니까 안네니 들으시옵소서. 예, 안네니, 안네니, 우리 아내들에게, 아내에게 하는 말, 안네니, 예, 아내야 들, <laughs> 들으라. <laughs> 안네니 나를 들으시옵소서. 안네니 엘로헤, 엘로헤는 하나님, 음, 엘로힘, 엘로헤, 엘로헤. 에, 지데키, 지데키는 제데크, 제데크는 의잖아요. 그래서 의의, 근데 여기서 요드가 붙었으니까 나의 의의 하나님이시여, 엘로헤 제데키. 예, 예, 이, 뭐 엘로힘 해도 되겠지만 뒤에 엘로 제데키 했으니까 엘로헤 했겠죠. 그렇죠?
엘로헤, 엘로 또는 엘로헤이. 어, 요드의 모음부호가 안 붙었잖아요. 그쵸? Y, Y 사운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엘로헤. 그래서 ענני אלוהי צדקי, 나의 의의 하나님 들으십시오. בצר, 음, 바 할 때에 צר, צר는 이제 좁다는 말이에요. 좁다. 좁다 할 때 쪼가 짜가 됐잖아요. 그쵸? 좁다, צר. 근데 이게 이제 צר는 주로 이제 원수, enemy, trouble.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렇게 좁은 길을 갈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좁은 길, צר, 짜란 길을 갈 때, 그 때에, 원수의 때에 또는 괴로울 때에, 환난 때에, הרחבת, 어, 예. רחב는 넓다는 말이에요. רחב, wide, large. 좁을 때, צר 할 때 רחב 하게 하시옵소서 하셨습니다. 히가 붙어서 이제 히필형이죠. 당신이, 당신께서 어, 넓히셨습니다. 음, 아, 넓히셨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제 넓히다는 게 이제 relieved 이제 또는 이제 응답하시옵소서, 예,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었죠. 어, 개역성경 너그럽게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다라고 했잖아요. 이, 그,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신데 사실 이게 짜르기 때문에 좁기 때문에 넓다는 단어를 썼죠. 반대말로. 그쵸. 이건 하나는 고난이고 이거는 좀 너그럽다, 안도하게 하다, 풀리게 하다. 예. לי 나에게, חנני, חנני 어, 나에게 어, חנני는 חנן, חנן은요 mercy, favor예요. 이게 언제 쓰인 단어냐면요. 그 어, 이게 이 mercy는요. 이게, 이게 보세요. חנן, חנן. 화가 났을 때 화난, 화가 났을 때 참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예, חנן. 약간. 그러니까 하나님, 이 חנן은 물론 이 mercy가 하나님 불쌍히 나를 여기셔서 어, 야곱이 חנן이란 단어를 하면서 하나, 하나님 나에게 חנן하셔서 자녀를 많이 주셨다. 그러니 에서 형이여 나를 좀 חנן해 주세요. 이렇게 했거든요. 이건, 이건 חנן은요 좀 화가 났지만 불쌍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 어, mercy라는 그 헤세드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쵸? 이건 부모가 이래 자식이 잘못했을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멀시하게 하는 생각, 그런 사랑이 있는 거고, 하나는요, 이거는 화가 났을 때 <laughs> 그렇게 보시면 조금 더 비슷할 게 뉘앙스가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네니 어, 화가 나셨지만 나를 어, 멀시해 주십시오. 이런 예, 명령형이죠. 한네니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베세메아 아, 셰메아 들어주십시오. 어, תפילתי 나의 기도를. 예. 그러니까 이 하나니 한네니라고 기도할 때는 한네니 긍휼히 여겨주세요라는 것은 하나니라는 이런 단어를 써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좀 화가 났지만 나를 좀 더 그렇게 해달라 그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설명이 좀 안 맞더라도 <laughs> 이해해 주세요. 사 장 이 절 어, בני איש 음, 아, 이 בני는요, 어, 이 בני는 아들인데요. 이 자녀들아, 아들들아, איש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사람의 아들아. 이, 이, 그 시편에서는 이제 어, 시편, 아, 그 개역 성경에서 인생들아라고 했어요. 인생들아, 아, בני איש. 근데 사실 이렇게 인생들아 하면 좀 약간 거리감이 있고, 예, 이 사람아, 뭐 이 정도, 이 사람들아, 어, 이렇게 부르는 거죠. 어, 여기 바로 여기 있는 사람, 이 사람들아, 어, בני איש, עד מה, עד מה, 어, כבודי, 내 영광을, 어, 내 영광을, 어, עד מה 언제까지, 어, לכלימה, כלימה는요, 이게 부끄럽게, 그러니까 insult, 예, reproach, ignominy, 이런 이런 단어는 너무 어렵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부끄럽게 하려고 언제까지 할 거냐? עד מה, עד 마가 עד 마라는 뜻이죠. עד מה כבודי 내 영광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느냐. 음. 어, תאהבון 그리고 אהב, אהב는 어, 사랑하다니까 너희가 사랑하려느냐. 어, ריק, ריק는 어, 헛된 것, 어, 쓸데없는 것, vanity한 것, worthless 것, 예, 비어있는 것, 텅 것, ריק를 사랑하며 어, 어, תבקשו, 어, כזב, 음, סלה. 예. 그리고 구하, 너희들이 구한, 구한다, 찾는다. כזב를, כזב는 거짓, lie, false. 딱 이 세상 사람들, 어, 이 사람들, 예. 정말 어, 우리가 ריק를 찾고 כזב를 찾죠. 예, 쓸데없는 거 사랑하고, 어, 그 다음에 그, 그걸 또 תבקשו 어, 구하고, 뭐 그렇죠. 우리는 항상 그런 것을 찾아다니잖아요. 그렇죠. 우, דעו 알아라. 예. 야다는 알다인데 דעו는 어, 명령형이죠. 알아라. כי 그것 히페 הפלא הפלא אדוני. 예. הפלא는 פרא, פרא는요 separate, distinct, 어, 구별하셨다, 차별 두셨다. 아도나이께서 하시드, 하시드, 하시드는 신실하다, 거룩하다, 경건하다, 아, 친절하다. 아, 성도들에게 대한 말이 하시드, 나의 성도할 때 하시드. 그래서 어, 이 단어는 하시드라는 단어는 엄청 중요한 어, 우리 성도가 하시드잖아요. 그렇죠? 하시드. 우리는 어, 보통 우리 그 어, 예수 믿는 사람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이, 이 하시드예요. 성도, 하시드, 경건한 자. 하시드를 어, 위하여 어, 어, 이 פרה 하셨다. 구별하셨다. 히필형이니까 그분께서 의지적으로 구분하셨다. 예. 예, 구분하셨다. 신실한 자를 구분하셨다. לו 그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로 אדוני 주님께서 예. 어, ישמע 그가 들으실 것이다. שמע는 듣자 듣자죠. 그래서 בקראי 내가 외칠 때에 אליו 그 주님께로 주님께 그에게 아엘은 에게 브는 그 삼인칭 접미어죠. 그래서 그에게 אליו에게 בקראי 내가 부를 때에 내가 부를 때에 음, ישמע 그가 들으실 것이다. 예, 그 하나님께 나, 나는 기도하면 하나님 듣는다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laughs> 자신 있게 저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 한 십 퍼센트를 들어주시려나 이래 생각을 <laughs> 하고 있는데 사 장 사 절 לקץ 어, לקץ는 어, לקץ לקץ는 레이지. 예. 예. 이거 이게 화를 내어라 하지만 왜 알 하지 마라. תחטאו 예. 테, תחטאו죠. 그렇죠. חטא가 죄, 죄 짓다잖아요. 그렇죠. 어, 죄를 그래서 화가 나서 나도 범죄하지 말라. 어, 화를 내라 하지만 죄 짓지 마라. 뭐 이런 두 가지 뜻이 있겠네. 그죠? 화를 내지만 또는 이게 לקץ가요. לקץ가 떨다라는 뜻도 있어요. Quiver, cake.
Excite, 흥분하다. 어, 또 흥분했지만 어, 흥분하였지만은 그, 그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만은 좀 죄짓지는 마라. 어, 그런 뜻도 있겠죠. אמרו, אמרו, 어, אמרו는 אמר잖아요. 그쵸? אמר. אמר가 אמרו, 말하라. 너희들은 말하라. בלבבכם, לבב는 마음이죠. 그렇죠. 마음에, 너희 마음 속으로죠. 여기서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만 말해라. 예, 예. 말을 말을 해라. 그러니까 입 밖으로 말을 하지 말라는 말이죠. 알, 어, 알 משכבכם. 예, משכב는요, 어, bed, bed는 어, 침대, 침대, 침상. 예, 침상은 아무도 없고, 어, 아무도 없고 내 혼자서 가만히 깜깜한 데서 내 혼자 있더라도 어, 어, 거기서도 어, ודומו, 음, 땀, 땀함이 이제 잠잠하라. 예. 하나님이요. 죄 짓지 말고 어, 가만히 마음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입 밖에 말을 내지 마라. <laughs> 말하지 마. 그 오 절 זבחו, זבח는 어, 예물을, 희생제물 잡다죠. 예, 그래서 slaughter for sacrifice, 짐승을 잡다인데 이게 זבח는 주님께 드리려고, 제물을 드리려고 잡는 거예요. 그래서 זבחו, 너희들은 아, 아, 예물을 드려라. זבחו, זבח, זבחן, זבח, זבח, זבח는 sacrifice, 희생물을 잡아라. 예, 희생, 어떤 희생물이냐면 זבחי צדק, <coughs> 의의 צדק를 זבחו 해라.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요, 실제로 짐승을 잡아라 라는 뜻도 되겠지만은 예, צדק를 어, צדק의 의를 어, 의를 의를 드리 의를 드리라, 이런 의의 삶을 살아라, 이런 뜻도 있겠죠. 누가, 그쵸? 공의, צדק가 공의, 그쵸? 올바르게 하는 것, 정의, 야, 똑바로, 저스티스. 이 나라에 필요한 게 צדק잖아요, 그쵸? צדק를. 예. 그리고 우, ביטחו, 예, בטח, בטח는 트러스트, 신뢰하다. בטח. 그래서 우, 이것도 명령형이네요. 예, זבחו 명령형이고 어, 또 ביטחו 명령형이고 너희는 하라, 예, 신뢰하라. אל אדוני, 주님을 신뢰하라. 예.
하나님을 신뢰하라. 예. 의를 행하고 있으면 어, 신뢰하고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뜻이겠죠. 육 절 רבים רבים 많은, 예, 많은, רב가 많다잖아요. 그렇죠? 많은, 많은 자들, אומרים 말하는 자들, מי 야, יראנו, יראנו טוב, 예, 말을 하기를 누가, מי 누가 יראנו 그가 우리들에게 보일 것이다. 라아는 보, 보다니까. 그래서 야 יראנו 우리 우리에게 그가 보일 것이냐. 예, 누가 우리 접미어잖아요. 그렇죠? יראנו 우리에게 보일 것인가. 음, טוב 예, 선을, 아름다움을, 착함을. 예. 음. 아, נשא נשא עלינו 예, נשא עלינו נשא עלינו נשא עלינו נשא는 들다잖아요. 그렇죠? נשא נשא는 들다, lift carry take잖아요. 들다, 올리다. 예, 그래서 어, 명령형이니까 נשא 올리라, 음, עלינו 우리에게, 우리에게 אור פניך אדוני. <laughs> 기도네요. <laughs> 하나님, 예, 지금 נשא 올려주시옵소서. 예, 어, עלינו 우리에게 אור 빛을 비추소서네요. 그쵸? נשא אור니까 פניך אור פניך 당신의 얼굴에 빛이네요. אדוני 주님이시여. 아, 예. נשא, 아, נשא, 나스, נשא, נשא 알라 עלינו אור פניך אדוני. 기도, 기도네요. 그쵸? נת נתת נתת שמך שמך 당신이 주셨습니다. נתן은 두다 주다죠. 그러니까 당신이 두셨습니다. שמך שמך שמך는요 마음 심자를 생각하시. 마음이 하하하 שמך שמך 마음이 하하하. 한자만 알면 외우는 히브리어. 예. <laughs> 한자만 알면 외우는 예. <laughs> 맞습니다. 한자만 알면 외우는 히브리어. שמך, 예, שמך를 두셨습니다. בלבי לב는 마음이죠. 레, ליבי는 나의 마음에, 예, לבי ליבי. 예. 히브리어는 자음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모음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음 발음 정확하게 해야 돼요. 레, 레, לבי. <laughs> 혀를 꼬아서, 그쵸? 혀를 לבי, לבי. L 사운드가 한국 사람 안 되니까 לבי, לבי.
בלבי 내 마음에 기쁨을 당신 두셨습니다. מאת מאת은 때 <coughs> מאת <coughs> מ는 오, מ는 from이잖아요. 근데 מאת는 more than season, את가 시즌이잖아요. 그렇죠? 때, 아, 그 어떤 때냐면 דגנים, דגנם, דגנם. 아, דגנם은요, דגן, דגן. 예. דגן은요, 어, grain, 그, grain, דגן. 예. 넓은 들에 익은 곡식 음, 다 가서 가져옵시다. דגן, דגן. 예. 그래서 דגנם, דגנם 그들의 곡식들. 그리고 ותירושם, תירושם은 תירושי, תירוש는 어, 와인이죠. 새포도주. 어, 어, 디모데에게 Timothy תירושי 먹어라 이랬잖아요. 그렇죠? 바울이 תירושי, 디모데 데에서 대자를 빼고 시를 붙여가 תירושי, 예. תירושי 위장 그 너 위장병이 있으니까 תירושי 먹어. 예. 그 새포도주가 위염을 치료하는 건 아닌데 <coughs> 그렇지만 소화를 돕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רבו, רבו 늘어났다. 아, 그들이 그것들이 많았다죠. 그래서 어, דגנם ותירוש תירושם이 רבו 행 때보다도 מאת보다도 어, 어, 보다도 보다도 마음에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런 뜻이죠. 예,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면 어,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 어, נתת שמחה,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우리의 그 많이 먹고 어, 한 잔 마시고 보다도 더 기쁘다 <coughs> 했습니다. <coughs> 팔 절. 그래서 בשלום 평안하게 그리고 샬롬 안에서 음, יחדה יחדיו יחדיו네요. יחדיו는 יחד 함 יחד는 all together united 함께잖아요. 그렇죠? יחדיו 음, 평안하면서도 all together 또한 어, יחד 음, 그것과 함께 אשכבה 내가 שכב 그다 שכב שכב שכב. 그래서 에 일 인칭 미완료 그래서 אשכבה 내가 누울 것입니다. 그리고 ואישן ישן אישן은 ישן ישן은 잘 거고요. ואישן 누워서 שכב에서 ישן 할, 할 것입니다. כי 왜냐하면 편안하게 사는 것은 אתה אדוני לבד לבדד לבדד בדד는 혼자잖아요. 주님 홀로, isolation, separation. 그래서 주님 אתה אדוני לבדד לבטח, בטח는 בטח, בטח는 security, 안전하십니다. תושיבני 어, ישב, 어, 당신이 나를 <clears throat> 살게 하십니다. 앉게 하십니다. 뭐 살게 하십니다. 그 개역성경에서는 오직 주님께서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신다라고 했죠. <clears throat> 이 환난 속에서 예, 주님을 바라보니까 곡식, 포도주, 지금 배가 쫄쫄 굶어도 마음이 편안하고 그리고 편안하게 샬롬하게 또 내가 샤하브 할 수도 있고 또 야셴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 우리가 또 고난 속에서 있더라도 어, 하나님을 <clears throat> 생각하면 <clears throat> 또 기쁨도 오고, 그쵸? 평안할 수 있잖아요. 아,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